자, 안녕하십니까.
뭐야?
이제 내일 그 기다리고 기다리던 괌 연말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짐을 싸고 있습니다. <laughs> 내일 또 공항에서 뵙겠습니다. 뿅! 짐을 다 쌌습니다. 내일 아침 새벽 여섯 시 이십 분 비행기라서 저희는 세 시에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오십 분이에요. 어, 이제 네 시간 반 정도밖에 잠을 못 자는데, 어, 일단 공항에서 다시 이제 영상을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니?
어.
<laughs> 세 시 오십일 분. 좀 늦게 출발했어요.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새벽 바람이 찬데 저는 반바지! 안녕.
안녕.
이따 봐. 또 제주항공. 우린 엘씨씨를 사랑하죠. 말하다 말아. 먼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원래 그 Global Entry라는 거 사전 등록해서 좀 일찍 나오는 거를 등록해 놨었는데요. 오늘 그 줄로 왔는데 그 에스타, 그 미국 전자비자가 expired 돼서 Global Entry가 X가 나왔어요. Customs and Border Control 사무실에 가서 그 어떻게 된 일인지 영문을 보고 어, 거기서 통과시켜줘서 지금 먼저 내려왔는데 아직 다른 사람들은 아직 안 내려왔습니다.
하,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지금 바람 많이 불고 괌에 도착해서 저희는 저희 호텔인 퍼시픽스타 리조트 앤 스파 체크인했습니다. 아, 오는 길에 공항 인근에서 도스버거에서 밥을 먹고 지금 체크인하고 좀 쉬다 내려왔는데요. 저희 와이프는 너무 피곤하다고 방에서 쉬겠대요. 아, 저는 수영장이랑 그 해변을 좀 거닐려고 내려왔습니다. 저희가 묵는 호텔은 퍼시픽스타 호텔이라는 곳인데 예전에는 구 메리어트 리조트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 많이 노후돼가지고 가성비가 좋은 그런 호텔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냄새가 좀 꼼꼼한 냄새가 나요. 아, 잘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괌 호텔을 선택할 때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해변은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갑니다. 비치바가 있고 이렇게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해변이 나오죠. 여기서 스노클링 장비하고 뭐 paddle board 이런 거 빌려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 레게가 흘러나오네요. 이렇게 좀 조그만 어, beach가 있어요. 투몬 비치가 저 끝까지 어, 아웃리거인가 저게 어, 이어지네요. 여긴 어디야?
타오타오 뭐야? 타오타오타씨. <laughs>
<laughs> 맛있는 냄새 난다.
어, 근데 나 배 안.
<laughs> 이렇게 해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공연을 보는 그런 어떠한 그런 어떤 느낌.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우, 우, 자, 안녕.
아니야. 후, 드디어 괌 온 것 같네. 날씨도 좋고.
자, 여기는 어디?
리티디안 리조트?
어, 그 괌의 북쪽에 그 자연 보호구역 같은 데 내에 있는 리티디안 해변에 가려고 아까 갔었는데 오늘은 입장이 금지되어 있고 private beach인 것 같아요. 여기는 유료로 쓰는 것 같은데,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리 내려가? 여기 봐봐.
와, 어, <gasps> 장난 아니야.
물 색깔 보여? 물 색깔 봐.
어, 어,
봤어? 어? 물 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대박.
안녕.
동영상이야? 안녕. 맨날 안녕만 해. 여기
어.
뭐 view 보는 데가 있나 봐. 오, 여기 예쁠 것 같아. 짜잔 하고 공기도 좋고 하늘도 맑고 좋네. 우와, 우와, 예쁘다. 우리가 아까 저기서 놀다 온 거야?
어.
어.
자, 여기가 피에스타 괌입니다. 아, 오케이. 유. 음. 오. 오케이. 음. 음.
유유자적하고 있어요. 우리는 피에스타에 묵고 있고, 저기는 좋은 동네. 여기는 가성비 좋은 동네. 하지만 beach랑 수영장이랑 다 어, 여기가 너무 좋아요.
나쁘지 않죠?
근데 저기는 가지 마세요. 퍼시픽스타.
<laughs> 전문가 다 됐어요.
<laughs> 저한테 다 물어보세요. 이거는 빌리는데 십오 달러. <laughs> 어, 여기는 <laughs> 돌핀 크루즈.
자, 우리 어디 가?
Dolphin Cruise?
What?
Dolphin Cruise.
Yeah, English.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어, 샬라 샬라.
십오 달러, 달러, 십오 달러.
뉴욕에서 좀 사, 살았어.
이거는 오만 원. 오만 원.
아, 여긴 어디야?
인퓨전 커피라고 괌에서 제일 많이 스타벅스보다 더 많이 먹는 커피집이래.
<laughs> 진짜? 이거 어떻게 알았어?
검색해봤지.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저게 우리 신랑. 혼자 신나게 물놀이 하고 있는데 저는 나는 혼자 비치 감상. 어, 날씨 너무 좋다. 다시 한번 여기는 피에스타.
아, 아. 돌아가는, 돌아간다.
너무 피곤해.
Delay. 한 시간 delay.
역시, 역시 다시 난다.
제주항공.